최근에는 그냥 별일 없었어요. 그냥 여전히 삼천 왔다 갔다 하고 깨졌다, 삼천 깨지기도 하고 삼천 오르기도 하고 그냥 올랐다 떨어졌다. 뭐 예전에 이천 밑에서 그냥 한 꽤 오랜 시간을 박스권 유지했던 것처럼 뭐 이제는 그 박스권 위치만 좀 바뀌어서 삼천대에서 계속 이런 식으로 올랐다 떨어졌다 뭐 그런 식으로 할 건지 한참 이제 뭐 최근에 요런 일들 말고는 뭐 별거 없네요. 그래서 오늘도 그냥 사십 포인트, 사십육 포인트 현재 지금 열두 시 반인데 사십육 포인트 하락해서 오전에는 뭐 이렇게 세 종목 매도해가지고 오만 칠천사백팔십삼 원 수익 보고 있, 수익 실현했고, 그러면 오늘 전체 거래한 종목은 요렇게 되네요. 그러니까 열두 시 반까지 매도한 종목 세 개, 수익은 오만 칠천사백팔십삼 원, 매수한 종목은 여덟 개, 뭐 이런 식이고요. 음, 뭐 이렇게 재밌는 그런 종목들이 없어요. 삼성전자가 뭐 그나마 요즘에 이제 뭐 그런 뉴스가 많이 나왔죠. 개미들이 이제 지쳐가지고 막 오만 전자, 육만 전자 되니까 개미들이 지쳐가지고 나가니까 그래서 이제 좀 상승하더라. 그래서 뭐 좀 삼성전자 조금 상승한 상태고 뭐 칠만 칠천백 원이네요. 그리고 엔씨소프트 지금 현재 저 오늘 육십오만 구천 원에 한 주 매수를 했어요. 엔씨소프트. 엔씨소프트 여기 있죠? 육십오만 구천 한 주 매수했죠. 어, 뭐 문제가 엄청 이슈가 좀 크게 됐었죠. 그래서 뭐 요때까지 지금 차트상으로 이때가 오십팔만 원대네요. 요때까지 하락을 했었는데, 근데 이제 리니지 W가 출시하면서 뭐 역대급 흥행을 기록했죠. 그래서 이슈 됐던 거 다 묻고 좀 상승 좀 하나 했는데 상승을 하긴 했어요. 근데 계속 상승할 법도 한데 지금 뭐 백만 원 넘던 종목이니까. 근데 오히려 뭐 매출도 좋고 뭐 글로벌 흥행도 엄청 좋다, 나쁘, 나쁘지 않은 정도가 아니라 역대급이래죠. 근데 오히려 하락하더니 저번 주에 한 칠십만 원 깨지고 육십팔만 원, 구만 원 할 때 막 한 주 더 사고 싶더라고요. 뭐 확률 아이템이죠. 그런 것 때문에 문제는 됐지만 회사 자체에 뭐 문제가 있을 뻔했지만 리니지 W 나오면서 매출 엄청 올라갔고 수익도 뭐 하루에 몇 엄청나게 벌고 있다고 하는데 올라갈 법도 한데 뭔가 그런 나쁜 이미지 때문에 아니면 뭐 제가 모르는 뭔가가 있는지 모르지만 어쨌든 육십팔만 원, 육십구만 원까지 유지하기를 한 주 사고 싶었는데 저는 이제 목표 매수가가 육십육만 원이었기 때문에 한 좀 더 버티니까 오늘 육십오만 구천 원에 한 주 매수를 할 수 있었네요. 그래서 뭐 이거는 딱히 음, 제 목표 매수가에서 매수를 했기 때문에 뭐 이렇게 불안한 건 없는데, 이제 최근에 또 재밌는 게 재밌는 게 아니죠. LG화학 주식 보유한 분들 입장에서는 속이 타죠. 물적 분할을 해가지고 뭐 그게 뭐 엘지 에너지 솔루션이 뭐 내년 일월에 상장을 한다, 뭐 아이피오를 한다 얘기가 있어요. 뭐 그렇게 물적 분할을 하면 기존 LG화학 주주들한테 뭐 보상할 필요도 없고, 그리고 회사에서는 뭐 이렇게 물적 분할을 해서 따로 상장을 하면 LG화학 주가에도 좋은 영향을 끼칠 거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뭐 그러면 뭐예요? LG화학 보유하신 분들은 지금 속이 타는데 지금 계속 하락하고 있잖아요. 음, 뭐 엔씨소프트만큼은 아니지만 어쨌든 하락을 하고 있는 건 팩트죠. 그런데 지금 저도 지금 LG화학을 보유하고 있단 말이죠. 그러면 당연히 저도 기분은 좋지 않죠. 하지만 속이 타진 않아요. 왜냐면 뭐 두 주 가지고 있으니까요. 한 주씩 거래를 하니까. 그래서 현재 뭐 최초의 LG화학 최초에 매수했을 때는 삼십삼만 구천 원에 매수했고, 그러다가 사십일만 삼천 원에 한 주 매도해줬고, 그럼 이제 보유량이 없겠죠? 그러다가 계속 오르니까 팔십일만 사천 원에 매수해주고, 떨어지길래 칠십만 칠천 원에 또 매수, 팔십만 팔천 원에 한 주 매도해주면서 뭐 수익 실현했고, 그러면 지금 육십육만 원대까지 떨어진 건데, 어쨌든 LG화학으로는 지금까지 십일만 팔천오백이십구 원 수익을 봤네요. 아, 오르면 좋죠. 근데 주식이 어떻게 오르기만 하겠어요. 근데 지금 물적 분할을 해서 뭐 엘지, 엘지 에너지 솔루션 아이피오를 한다. 그럼 그게 뭐 LG화학에 좋은 영향 끼치지 않을지, 엘지 그거랑 별개로 LG화학이 뭐 오를지 하락할지는 저는 몰라요. 근데 문제는 LG화학이 계속 오른다. 뭐 이차 전지 관련 테마주인가 그럴 거예요, LG화학이. 그래서 왕창 투자하신 분들이 있겠죠. 근데 지금 왕창 하락을 하고 있으니 짜증이 나는 거죠. 근데 뭐 투자라는 게 상승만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하락을 하는 수도 있는 건데, 왕창 투자를 했을 땐 당연히 상승한다고 생각을 하시고 그렇게도 투자를 한 거겠지만 하락할 수도 있다라는 걸 모르진 않았겠죠. 어쨌든 저는 그런 거는 알 수가 없으니까 한 주씩 거래를 했고, 그래서 LG화학 지금 뭐 하락을 해서 좀, 어, 좀 뭐하긴 하는데, 뭐 두 주 가지고 있으니까 뭐 상폐된다고 해도 뭐 가슴은 쓰, 마음은 쓰리겠지만 중내산에 할 그 정도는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엔씨소프트도 하락하고 있고 LG화학도 하락을 하고 있는데 둘 다 저는 보유를 하고 있어요. 근데 오늘 엔씨소프트 육십오만 구천원에 한 주를 매수를 하면서도 불안한 건 없어요. 근데 LG화학은 이제 상황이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약간 뭐 아직 목표 매수가까지 도달하지도 않았으니까 매수할 일도 없겠지만 어, 엔씨소프트랑은 다르게 LG화학은 목표 매수가까지 하락을 해도 당분간은 매수를 안 할 것 같아요. 지금 뭐 분위기가 안 좋으니까 뭐 무조건 뭐 목표 매수가까지 하락한다고 매수하는 것도 아니에요. 음. 근데 보유하고 있는 건 어쨌든 뭐 손절을 하나 뭐 그런 건 없어요. 그냥 가지고 있, 있는 거고, 그냥 뭐 하락하면 하락하는 거고, 이러다 또 상승하면 한 주 매도해서 수익 실현하는 거죠. 그러니까 하락할지 상승할지, 이게 상승하고 이게 하락하는 이유는 만들려고 하면 얼마든지 만들 수 있는 거니까 그거를 뭐 분석해서 연연해 하면서 고민하면서 이렇게 투자하고 싶진 않습니다. 그리고 또 요즘에 또 재밌는 얘기가 주식이건 코인이건 재미없어가지고 뭐 단기간에 조 단위의 금액이 은행으로 넘어갔다고 하더라고요. 은행 요즘에 뭐 특판 그런 게 있나 봐요. 그래서 은행이자, 평소에는 기대도 할 수 없었던, 꿈꿀 수도 없었던 뭐 은행이자가 은행이자 제공해주는 뭔가 상품이 있나 봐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주식도 재미없고 코인도 계속 하락하니까 글로 넘어갔다라는 뉴스가 나왔어요. 뭐 십일조였던 것 같아요. 넘어간 금액이. 어, 뭐 그게 나쁘다는 건 아닌데, 좋다 그러면 여기로 가고 나쁘다 그러면 뭐 손절하고 그런 식으로 해서는 결국 크게 재미는 못 볼 것 같아요. 제 기준에선. 어려우면 어려운 대로 괜히 존버라는 얘기가 뭐 좋은 표현은 저는 아니라고 생각하고 좀 어감도 좀 부정적인 게 없지 않아 있지만, 투자를 할 때 좀 어려운 시기에도 일관되게 투자하면서 버티는 것도 그게 엄청 저는 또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게 가상화폐에서도 적용이 되겠죠. 투자인데. 그래서 실제로 그렇게 하신 분들 중에 많진 않지만 엄청난 대박 낸 사람도, 인생 바꿔버린 사람도 있는 거고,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어떤 게 좋다라는 얘기가 나오면 그때 가서는 그 좋다라는 얘기가 나올 만큼의 그런 혜택, 수익을 내가 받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그 좋다라는 얘기가 나오기 전에 들어가서 좋다라는 얘기가 나올 때 이제 빠져나와야 이제 실제로 그 좋은 거를 내 걸로 만들 수 있는 거지. 이제 좋다더라 뭐 이렇게 가면 뭐 그냥 어쨌든 손해 보면서 가는 경우도 많이 있을 테니까, 재미없어서 주식이랑 코인에서 재미없어서 글로 예금 특판으로 넘어간다고 하잖아요. 그러면 주식이랑 코인에서 이미 손해를 본 거죠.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넘어가면 이미 시작부터 손해를 보는 거고, 손절을 했으니까 넘어가도 이제 시간이 이제 또 걸려야 되겠죠. 그러니까 약간 지금 상황이 안 좋으면 안 좋은 상황에서 시간을 이제 거기서 버티면서 시간이 지나가게 할 자신이 없는 거죠. 그러기 싫은 거죠. 어디가 좋다더라 그러면 거기 가서 똑같은 시간을 보내면 그 결과도 더 좋을 거라고 생각하는 거죠. 실제로 그런 확률도 높고요. 자, 은행이자 아무리 많이 줘도 뭐 육 퍼센트 줄까요? <laughs> 뭐 육 퍼센트가 낮다라는 건 아닌데 솔직히 은행 그 육 퍼센트에서 뭐 몇 년? 일 년? 이 년? 삼 년? 그럼 그 뒤에는 어쩔 건데요. 계속 그런 특판이 안 나와. 나온다는 보장도 없고. 그러니까 투자를 하는 건데 투자해서 하락을 하면 버틸 자신은 없고. 그러면은 뭐 이래서 돈 버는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이게 어떤 투자를 함에 있어서 은행에 이체하는 것도 투자죠. 그냥 돈 맡기려고 글로 가는 건 아니니까. 근데 그 투자를 함에 있어서 항상 무조건 내가 투자한 이후에 투자한 곳의 상황이 좋아야지만 그 투자를 유지한다? 근데 또 오히려 그렇게 하다가 계속 오를 거라 생각하면서 빠져나오지도 않아. 그러다가 툭 떨어지면 그제서 나오면서 뭐 손실 보는 분들도 있고. 그러니까 약간 시장이 뭐 어떻게 돼서 나는 저점에 사서 꼭지점에서 팔겠다, 이런 접근보단 뭐 대박을 낸다, 이런 접근보단 어떤 나한테 맞는 투자 방식을 찾고, 단기간이 아니라 사람 뭐 육십 년, 팔십 년, 백 년 살 거잖아요. 육십, 육십 살도 이제 청년이라는데 오 년 뒤에도, 십 년 뒤에도, 십오 년 뒤에도, 이십 년 뒤에도 내가 일할 수 없을 때에도 그때도 뭔가 투자로 어떤 혜택을 맛보거나 아니면 투자로 계속 수익을 내거나 그럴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야 되는 게 지금 당장 은행으로 돈을 옮기는 것보다 더 중요하다 생각해요. 투자를 할 거라면 뭐 했는데 뭐 이렇게 떨어진다, 안 좋다, 막상 그런 투자를 할 때는 특정 종목에 으아 하고 올인하고, 그러니 그 종목 떨어지면 손절하고 은행으로 갈 수밖에 없는 거죠. 좌절하고. 그러면서 주식 재미없다, 코인 재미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장이 좋든 나쁘든 내가 나한테 맞는 투자를, 투자처를 찾고 나의 방식을 정립을 해야죠. 찾아야죠. 그래서 어떤 상황에서든 거기서 내가 유지를 하고 일관되게 투자를 하면서 시간을 흘러가게 해야죠. 내가 관리를 해주면서. 단기간에 그렇게 대박 수익을 내려고 하면 안 되죠. 그거 자체로 저는 잘못됐다라고 생각을 해요. 오를 수도 있고 떨어질 수도 있는 건데 그러니까 내가 투자를 할 때 그냥 한 번에 빵 들어가고 그 이후에 돈이 없어. 근데 떨어지면 방법이 없는 거죠. 대부분 그렇게 투자를 하고 손해보는 분들이 다 그런 식으로 했다가 손해를 보는 거죠. 손절을 하게 되는 거죠. 떨어지면 떨어진 대로 내 거 관리하면서 시간을 보내야 되고 시간이 흘러가게 해야 되는 거고, 오르면 오른 대로 수익 실현하면서 나한테 실제로 돈이 들어오게 해야 되는 거죠. 암만 오르면 뭐야. 안 팔면 내 돈이 아닌데. 떨어지면 떨어지는 거 관리하면서 매수해주면서 단가도 낮춰줄 수도 있고, 떨어질 때는 떨어지는 대로 어떤 관리를 해줘야 되는 거고, 오르면 오르는 대로 수익 실현하면서 오버하지 않아야 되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좀 관리를 해줘야 되는데 꾸준하게 오랜 시간, 그러면 올인도 하지 않고 투자금도 계속 어느 정도 유지하면서. 근데 그냥 어느 순간에 빡 들어가서 올라라, 안 오르네, 아 재미없네, 딴 데 가야지, 이러면 뭐 저는 뭐 몇 번은 수익을 볼 수 있겠죠. 하지만 계속 투자를 할 거라고 하면 그런 식으로 하면 저는 재미를 볼 수가 없다라고 생각해요. 물론 그 중에 대박 나시는 분들이 있지만 일부죠. 확률적으로 드문 그런 거에 내가 속하길 바라는 것보단 그냥 나는 평범하고 나는 대부분이고 남들과 크게 다를 게 없다 라고 생각을 하면서 뭔가 음, 일하듯이, 일하듯이라고 하면 좀 뭐하고, 뭐 차를 관리하듯이, 내 스펙을 관리하듯이, 내 이력을 관리하듯이, 가정을 내가 이렇게 꾸리듯이 주식도 그런 식으로 관리를 해줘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자식을 키우거나 가정을 이렇게 이루는 게 단기간에 이렇게 잘 되는 건 아니잖아요. 오랜 시간 자식들도 커야 되고 돈도 모아야 되고, 그런 와중에 어려운 시기도 있고 생각지도 못한 데서 일이 잘 풀리는 경우도 있고, 그렇게 꿋꿋하게 시간이 흐르고 흐르고 흐르다가 어느 순간 안정이 되고 운이 좋으면 대박이 나는 거, 그런 거죠. 그러니까 투자도 단기간에 이렇게 결과를, 좋은 결과를 내길 원해서는 안 되고 그런 식으로 접근해서도 저는 안 된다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최근에 음, 이렇게 투자하시는 분들의 얘기를, 뉴스를 보면서 음, 당연히 안타깝고 거기에 제가 해당되지 않는 것도 아니지만 그분들만큼의 그런 피해가 있거나 그분들만큼의 지금 상황을 완전 뭐, 어, 누구를 비난하고 그런 상황은 저는 아니라는 거죠. 왜냐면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 식으로 투자를 안 했기 때문에. 그리고 그렇게 해야 오래오래 투자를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뭐 제 생각입니다.